자, 이 PC는 직접 케이스만 조립했는데 화면이 안 나온다고 가지고 오셨어요. 그리고 선정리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뭐가 문제인지 한번 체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그래픽이 제대로 안 꽂혀 있네요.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상태입니다. 화면이 안 나오네요. 메모리를 하나씩 빼서 부팅을 해볼게요. 이 수냉 쿨러가 막고 있어서 메모리 빼기가 상당히 불편하네요. 조립 자체가 아예 잘 안 돼 있습니다. 여기 나사도 빠져 있고 두 개. CPU 8핀짜리가 안 꽂혀 있네요. 당연히 화면이 안 나오겠죠. 메모리 접부하고는 상관없고 조립 자체가 아예 다 잘 못 돼 있습니다. 여기도 나사가 standoff도 없고 보드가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. 자, 일단은 분해 자체를 다 해야 됩니다. 조립 자체가 다 제대로 안 돼 있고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제 메인보드가 고장이 날 수도 있고요. 안녕하세요. 분해를 다시 해서 로드 테스트를 해보고 컴퓨터가 문제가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CMOS clear, 여기 보면은 LED 리셋 스위치를 CLR MOS 단자에 꽂아놨어요. 이렇게 꽂으면 안 되죠. 일단 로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올 분해해서 조립도 다시 해야 될 것 같고, 메인보드 나사를 하드 나사로 해갖고 사용을 하셨어요. 우주선 모양의 나사를 써야 되는데 메인보드에 하드용 나사를 장착을 하셨네요. Standoff도 없고 3개. 이렇게 조립에 자신이 없으면은 아예 맡기시는 게 좋거든요. 오히려 이렇게 하다가 비용이 더 많이 들고 고장이 나게 되면은 메인보드도 만약에 고장 나면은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. 여기도 파워 나사를 장착을 해놨습니다. 이 나사가 아니거든요. 수냉 나사를 다른 걸 써야 되는데 지금 이제 파워 나사를 해놨기 때문에 구멍 규격이 넓어졌어요. 그래서 파워 나사를 써도 헛돕니다. 지금 조립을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standoff가 없죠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없어요. 여기 standoff 장착을 하고, 보드를 보니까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이렇게 세 개만 더 하면 될 것 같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Standoff가 없어요. 제 걸로 대신 달아드리겠습니다. 윈도우 부팅까지 되는지 볼게요. 윈도우 부팅까지 되고 있고요. 다행히 보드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좀 더 확인이 필요하긴 합니다. Z490에 들어가 있는 CPU는 i7 1700K CPU입니다. 3.8기가고요. 메모리는 토탈 32기가, 삼성 메모리 4기가 들어가 있고요. 요건 맞네. 떨고 있어서 맞습니다. 떨고 헛돌죠? 이렇게 처음에 나사를 잘 선택해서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이렇게 계속 헛돌게 돼 있어요. 헛도는 거는 사이로 한번 해볼게요. 꼭 하겠습니다. 사이를 좀 넣어가지고 돌려주면은 힘이 생겨가지고 헛돌질 않아요. 자, 이렇게 타이를 좀 넣어서 지금 이렇게 나사 색깔이 다 다른 이유는 맞는 게 없기 때문에 고객님이 안 가져오셔가지고 제가 임의대로 찾아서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, 여기 위에 먼지 필터를 올리면은 그나마 좀 낫겠죠. 여기 이제 그래픽 카드 장착 부분도 밑으로 이렇게 빼 놓으셨어요. 그래서 이 가운데로 해서 요거 제거하고 장착하겠습니다. 자, 쿨러 이쪽 라인이 좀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얘를 방향을 바꾸겠습니다. 방향을 바꾸면은 얘도 팬도 떼야 되거든요. 타이 작업도 다 다시 해야 되죠. 라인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처음에 조립할 때 이게 잘못된 거죠. 이 선이 밑으로 가려면 이걸 다 떼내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